Euthanasia, 안락사. 자, 안락사 하기 전에는 유서라도 남겨놔야 되잖아요. Euthanasia, euthanasia, 안락사입니다. Euthanasia, 유서내고 뭐 하는 거예요? 안락사 하는 걸 암기해야 돼요. Euthanasia, 안락사입니다. 자, numb. 요 B가 묵음이에요. 발음 안 돼요. Numb, 마비된 감각이 없는. 자, 너무 추워서 손가락이 마비가 됐어요. 너무 추워서. 자, 느껴야 돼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추워서 손가락이 마비가 됐어. 감각이 없어. 자, numb. 마비된 감각이 없는. Numb. 마비된 감각이 없는. 자, stab. 찌르다입니다. 펜싱 선수가 스텝을 쫙 밟으면서 뭐예요? 찌르잖아요. Stab. 찌르다예요. Stab, 찌르다. 스텝을 밟으며 찌르다. 자, rash, 성급한, 경솔한. 자, 아이가 내 쉬할 거야, 내 쉬, 내가 쉬할 거야, 내 쉬 하면서 막 성급해요. 그러다가 바지에 싸버렸어요. 경솔하죠. 그래서 내 쉬할 거야, rash, rash. 뭔가 성급한 느낌을 넣어서 rash, 성급한, 경솔한 거예요. 자, banish, 추방하다, 내쫓다. Banish인데 banish, she, 그녀. 그녀를 banish, 우리나라에서 그녀를 banish, 즉 추방한다는 얘기예요. 추방하다, 내쫓다, banish, banish. 따라하세요. Banish, banish. 추방하다, 내쫓다. 자, crave, 간청하다, 갈망하다. 자, 그래 입어라, 그래 입어라. 언니 이 옷 한 번만 입어보면 안 돼? 내가 꼭 입을게, 입고 싶어 하면서 간청하고 갈망하니까 그래 입어, 그래 입어봐 하면서 왜 그래 입어라 그랬어요? 간청하고 갈망하는 걸 연상의 뜻으로 가져가야 돼요. 간청하다, 갈망하다. 아유 그래 그래 그렇게 갈망하는데 그래 입어라. 간청하다, 갈망하다예요. Crave. 자, verge, 가장자리 직전. 자, verge인데요. 뻘지 이렇게 생각하세요. 뻘지, 뻘로 이루은 땅 지자, 뻘지. 뻘이라는 건 어디예요? 육지의 가장자리죠. 바다의 직전이죠. 그래서 뻘지, 뻘로 이루은 지, 땅은 육지의 가장자리이자 바다 직전이에요. 가장자리 직전, verge. 자, brink, 가장자리 직전. 자, 불이 막 타고 가가지고 잉크, 불이 잉크 가장자리까지 왔죠? 직전까지 왔어요. 직전. 그래서 불, 잉크, brink, 불이 잉크 가장자리까지 왔다. 직전까지 왔다. 그래서 아까 verge랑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on the verge of 하면은요, 뭐뭇의 직전에 있는, 뭐뭇의 직전에 있다니까는 뭐뭐 직전에 막 뭐뭐 되려고 하는 직전이라는 얘기죠. 뭐 뭐뭐 되려고 하는. 그래서 on the brink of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뭇의 brink가 뭐예요? 직전, 가장자리, 뭐뭇의 가장자리까지 온 거예요. 직전까지 온 거예요. 즉 이제 막 뭐뭐 되려고 하는, 뭐뭐 직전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on the verge of, on the brink of 같은 뜻이에요. 이제 막 뭐뭐 되려고 하는, 뭐뭐 직전에.
자, euthanasia. 자, euthanasia. 왜? 안락사 하려고 안락사. Numb. Numb 추워. 마비된, 감각이 없는, 그죠? 손가락 감각이 없었어요. 그 다음에 stab. Stab을 밟으면서 찌르다. 자, rash. 내 쉬할 거야. 오, 쉬마려. 성급한. 바지에 싸버렸죠? 경솔한, 성급한, 경솔한. 자, banish, banish. 그녀를 갖다 banish, 우리나라에서 banish, 추방하다, 내쫓다. Crave. 아유, 그래 입어. 왜? 그렇게 한 번만 입어달라고 간청하다, 갈망하니까는, 그죠? 간청하다, 갈망하다. 그래, 입어라. 그렇게 간청하는데. 자, verge, 뻘지, 뻘로 이루어진 땅 해가지고 뻘지, 땅 짓다 해서, 그래서 육지의 가장자리고 바다 직전이죠. 그래서 가장자리, 그리고 직전. 자, brink, 불이 잉크 직전까지 왔어요. 가장자리까지 왔죠. 그래서 같은 뜻이죠. 자, 결국은 on the verge of 하면은 뭐뭇의 가장자리에 있는, 뭐뭇의 직전에 있는, 이제 막 뭐뭐 되려고 하는, 그리고 뭐뭐 직전에. On the brink of도 마찬가지죠. 요게 가장자리 직전이니까 뭐뭇의 가장자리에 있는, 뭐뭇의 직전에 있는, 그래서 직전에 막 뭐뭐 되려고 하는. 자, 테스트예요. Euthanasia, 안락사, numb, 마비된, 감각이 없는, stab, 찌르다, rash, 성급한, 경솔한, banish, 추방하다, 내쫓다. 자, crave, 갈망하다, 간청하다, verge, 가장자리 직전, brink, 역시 가장자리 직전, on the verge of, 이제 막 뭐뭐 되려고 하는, 뭐뭐 직전에, on the brink of, 이제 막 뭐뭐 되려고 하는, 뭐뭐 직전에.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